어, 색다르고 아, 아이폰으로도 이런 기능, 여러 가지 기능으로 좋은 영화를 만들 수 있구나라는.
어, 일단 카메라로 보통 촬영을 하는데 이번에는 아이패드로 해서 어, 만져보지 못했던 걸 경험할 수 있어서 좋았고.
사실 막 평소에도 앱이라는 걸 별로 경험해볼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 이번에 해보고 약간 신세계 같은 느낌?
애플의 이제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게임 위주로 돼 있는 거랑 그 이제 차이점을 알- 차이점을 알았어요. 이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용 실용 가능 실용성 그 위주.
일반적인 청소년 학습 교육이랑 뭐가 달랐냐 그러면은 가장 크게 꼽을 수 있는 거는 자유로움인 것 같아요. 청소년 학습 교육이라 그러면 선생님들이 서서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이건 이러니까 너희들이 이렇게 해, 이렇게 제시를 하는, 선생님이 제시를 해준다 그러면 여기서는 그냥 질문 하나 주제 하나 툭 던져놓고 니들이 알아서 해 방식이니까 훨씬 말하기도 편하고 난 이렇게 생각해요 하는 것도 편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
긍정적인 영향력. 음, 활동이니까요.
다른 스마트 기기를 썼던 것보단 더 신박한 경험이었죠. 일단 아이폰에 있는 앱만의 기능들이 있었고 안드로이드에선 찾아볼 수 없던, 그리고 처음 만난 애들이랑 여럿이 이렇게 모여서 했다는 거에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
제가 중학교 때는 좀 심한 핸드폰 중독이었어요. 그래서 원래 되게 핸드폰도 자주 만지고 항상 게임만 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문제가 많은 편이었는데 이 캠프를 하면서 좀 다른 방향으로도 여러 가지 쓸 수도 있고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창의적으로 뭔가를 만들 때도 사용할 수 있고.
우선 친구들이랑 아이패드로 같이 <laughs> 영상 만드니까 되게 재밌었어요. 그냥 게임하거나 에스엔에스 하고 여러 가지 앱으로 많이 촬영도 하고 네, 그랬어요.
아, 평소에 제 막 여기 아이, 아이 시리즈들 애플사에서 만든 게 너무 어려워 보이고 해서 약간 거부감도 심했어요. 언니가 맥 노트북 쓰긴 하는데 너무 어려워 보이고 왜 쓰는지도 모르겠고 그랬는데 막상 아이패드로 해보니까 되게 약간 국내 제품이랑 약간 다른, 완전 확 다른 느낌? 조작법도 다르고 사용할 수 있는 어플들도 약간 달라서 새로웠어요.